안녕하세요. 영신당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닭띠분들의 또 상반기 운세를 제가 여쭤볼까 하는데, 마찬가지예요.
네.
닭띠분들도 시청을 많이 해주셨어요.
네. 아유, 닭띠분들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시청을 많이 해주셔서 이 영신당에서 이 보살이 쉽게 말하면 아주 잘 되게 마음으로 간절하게 아주 이렇게 <laughs> 기원해 드릴게요.
아, 좋습니다.
네.
자, 그럼 닭띠분들 중에 선생님이 봤을 때 상반기를 시작점에서 금전문이 활짝 또 열리는 나이가 있으시죠?
네. 43살 먹은 닭띠분들, 43살 먹은 닭띠분들은 이렇게 그 올해 운은 들어왔어요.
음, 네.
운은 들어왔는데 아주 분주해. 막 부지런히 쫓아다니, 동서사방이 문을 열고 막 쫓아다녀도 일시는 고달퍼도 돈이 들어오는 게 크게 없네.
음,
그래서 지금까지는 뿌려놓은 씨앗을 올해는 걷어들일 수가 있다라고 이제 할아버지가 말씀하시네요.
그동안에 노력했던 게,
왜 지금 올해 이제 결실을 맺는다고 생각하면 돼요.
음,
그러면 되고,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사업에 이제 문이 열렸어요.
네, 네,
이제 올 금년에 문이 열리다가 보니까 사업을 하고 싶으면 사업을 해도 성공을 할 수가 있고, 마음 먹고 뜻 먹은 일이 이렇게 술술 잘 풀려 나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
네. 음, 오,
예, 그렇고 이제 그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면 저기 참 사주가 외롭고 고독한 사주야.
네. 아, 닭띠분들이?
부모 덕도 없고 동기간의 덕도 없고 내가 벌어서 자주성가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사주다가 보니까 이렇게 살아가는 게 참 고달펐어요.
네,
지금까지는 고달펐어도 올해 이제 그 계묘년을 접어들어서 조금 이렇게 풀려나간다고 하니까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하면은 좋은 결말이 올 것 같네요.
네, 네. 음. 자, 선생님께서 이제 닭띠분들의 또 나이를 콕 찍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, 혹시나 상반기 시작전에서 조심해야 될 게 있다 그러면 또 뭐가 있을까요?
네. 네. 상반기에 조심을 해야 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분들은 올해 이 사기를 맞을 수 있는 운이 강하게 들어와요.
음, 네,
이 닭띠분들이. 그래서 이렇게 친구를 사귀든 이렇게 뭐 주변의 사람들을 사귈 적에도 이제 좀 잘 이렇게 해서 사귀어야 되고, 인간으로 인해서 땅을 치고 통곡할 일이 생겨.
네, 네, 음, 네,
이 닭띠들이 오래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좀 조심하면 되고, 그래도 뭐 사업에는 큰 이렇게 뭐 무리가 안 돼요.
음,
사업을 하시려고 생각하면 사업을 해도 큰 무리는 안 되고, 이제 그래. 그러는데 이제 그 닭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나이가 이제 50대가 넘은 이렇게 그 닭띠 분들이 계시잖아.
네네네.
그분들 같은 경우 사업을 하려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그 대감님을 이제 쉽게 말하면 이 성주의 대감이라든가 우대 조상에도 이렇게 막 이렇게 좀 유명한 대감들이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네네.
그래서 그분들의 존재감을 좀 이렇게 알아주고 대감님을 위춘해가지고 뭔가를 사업을 시작하면은 완전히 3년 동안은 이 대박을 칠 수가 있는 그러한 운들이에요. 그래서 이 닭띠 분들도 그렇게 안 좋지는 않아. 다 뭐 괜찮아요.
네.
예.
좋습니다. 이 모든 닭띠분들이 상반기 시작을 잘할 수 있게 령신당에서도 한 말씀 해주세요.
네, 영신당에서 요 이제 모든 닭띠분들을 이렇게 좀 잘 되게 이렇게 마음적이라도 기운을 드릴게요.
네.
예, 기운을 드리고 대박 나세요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영신당이었습니다.